안녕하세요. 곰돌이 김원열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시간에는 그 대학 내에 정규직과 비정규직의 심각한 차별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사회적으로 실천했고 또 이론적으로 그것을 체계화했는가, 그래서 그 대안을 어떻게 모색했는가, 이 점을 얘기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이제 대학에 쭉 몸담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 대학 강의를 할 때 박사학위 취득 이전에도 비정규직 교수들의 권리투쟁에 앞장섰습니다. 우리 사회에 아주 심각한 문제죠. 사실 민주화 운동 또는 진보 운동을 하는 교수라면 그 학내에, 대학 내에 이런 차별 문제에 대해서 아주 예민한 감수성과 그 다음에 냉철한 이성으로 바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교수들이 그렇지 않죠. 박사학위 취득 이후에 여기에 쭉 보면은 여전히 국가인권위원회 앞에서도 2004년도 비정규직 교수 권익을 위해서 시위도 하고 집회도 하고, 또는 여러 가지 항의도 하고, 그랬습니다. 물론 이제 전임연구원이었기 때문에 박사 이후에 특별히 강의 비중이 크진 않지만 그래도 그거를 중요한 문제로 생각해서 성균관대에서 강의할 때에도 바로 그 대의원, 그리고 교섭위원으로 학교 측과 여러 가지 협상도 하고, 임금단체 협상 이런 걸 했죠. 그런데 성균관대 같은 경우는 강사료는, 그러니까 강의료는 높여주는데 이제 환경을 개선한다거나 이 구조적 문제를 해결하는 데는 다른 대학들에게 영향을 끼칠까봐 굉장히 조심스러워할 뿐만 아니라 원천적으로 그거는 거부하고 그랬었죠. 한양사이버대 전임 교수가 되고 나서도 그 비정규직 교수노조의 자격 요건은 안 되지만 교수노조에 해당이 되는 거죠. 정규직. 그 속에 있으면서 이 비정규직 문제를 해결해야겠다 해서 발표했던 게 바로 이겁니다. 2007년도에 한국의 철학을 다시 생각한다 라고 하는 대토론회. 이게 전국의 철학 교수들이 모여서 발표하고 토론하고 했던 여러 학회들이 주최를 했죠. 여기서 발표했던 것이 무엇이냐면 제가 여기 한국의 비정규직 교수 문제에 대한 진단과 대안적 고찰이라 그래가지고 이 글 속에 이런 표현이 있죠. 노예는 자신이 노예임을 스스로 깨닫고 노예 상태를 부정하는 사회적 실천에 몸담을 때 비로소 노예 상태를 벗어날 수 있는 길이 보이기 시작한다. 예, 제 생각이고 제 글입니다. 그래서 글을 시작하며 해가지고 쭉 이걸 발표하고 토론했을 때, 당시에 굉장히 많은 논의가 있었고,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비정규직 교수의 경제적 비자립성 문제를 다루고, 그 다음에 노예적 의식을 지닌 비정규직 교수 문제를 비판하고, 그 다음에 문제 해결을 위한 실천적 대안을 제시합니다. 그런데 지금까지도 제대로 이 비정규직 교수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있죠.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글을 맺으며 해서 쭉 있는데요. 참고 문헌들까지 쭉 있어서 이때 이제 발표하고 토론한 것을 그냥 그치지 않고 바로 학회지에, 시대와 철학이라는 그 학회지에 정식 학술 논문으로 싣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그 요약과, 그러니까 이때 한양사이버대 교수로 재직할 때 바로 이거를 그 학술지에 게재를 하죠. 그런데 여기에 그치질 않고 이 대학 내 문제뿐만 아니라 그 사회적인 정규직과 비정규직의 그 차별, 동일한 일을 하는데 차별을 받는 문제에 대해서 끊임없이 문제 제기하고 그런 어떤 노동 현실에 연대해서 사회적 실천을 합니다. 우리 사회에서 하여튼 삶의 질과 긴밀히 연관되어 있는 이 비정규직 문제, 고용의 불안정성뿐만 아니라 또 임금이 터무니없이 적은 것에 대해서 우리가 문제의식을 공감하고 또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